여행 갈 때 챙겨야 할 필수 뷰티템 쇼핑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헤어, 스킨케어, 파우치까지 알찬 정보가 가득합니다. 5위입니다. 세척이 간편한 실리콘 여행용 공병 세트, 아이보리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위생적이고 여행 시 필요한 용품들을 편리하게 챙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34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제이숲 실크 케라틴 단백질 샴푸 피치 에디션과 트리트먼트 선물 세트, 놓칠 수 없는 기회. 부드러운 머릿결을 위한 특별한 구성, 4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아이소이 토닉 에센스 클렌징 폼 세트, 놓칠 수 없는 기회. 17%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피부 변화를 경험하세요. 맑고 건강한 피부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스카이미너리즈 대용량 파우치, 메이크업 수납 고민 끝, 거울, 용기, 소품까지 완벽 정리. 66% 놀라운 할인으로 10,500원에 득템하세요. 실용성과 예쁨을 모두 갖춘 파우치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어퍼컷 디럭스 스트롱 홀드 포마드로 남성 헤어스타일 완성. 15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강력한 스타일을 경험하세요. 100g 용량으로.